가자 바칼! 넌 뒤졌다. 비장의 한발! 도와줘! 뭐야? 니가 왜 나와? 게이벌거! 천 개. 그 스토리의 종지부. 날라온다. 주먹이 날라온다. 아, 도망쳐. 와, 근데 뿌듯하다 진짜. 바칼 클리어. 아, 또 이렇게 삼십 분 컷. 와, 보상 미쳤다. 뚝배기 컷. 와, 경매. 야, 이건 뭐냐 이거. 와! 미쳤는데? 이천오백이야. 옵션 레벨이 칠십오 레벨. 와, 미쳤죠? 이 사람들이 이거 이거 본 서버도 아닌데 왜 이렇게 입찰 빡세게 해요? 이거 어차피 다 이천오백만 골드씩밖에 없을 텐데. 이거 마지막에 입찰하는 사람이 승리자야. 이게 커스텀 말곤 다 의미가 없어서. 야, 내 거다. 들어와, 들어와. 야, 진짜 안 들어와? 야, 잠깐만. 오우씨, 깜짝이야. 들어와, 들어와, 빨리 들어와. 아니, 왜 안 들어와? 들어와줘 제발. <laughs> 제발. 아! 들어와줘. 아, 나 사실 저거 먹을 건데. 여러분들은 경매할 때 구라핑 작작 치세요. 저처럼 망합니다. 전투 reporting 한번 봐달라고. 오케이 오케이. 전투 reporting. 와, 이게 박제가 되네. 명예 전투대원, 전장의 에이스. 나네? 상태 이상 전문가. 나네? 하하하하하. 야, 이게 또 나오네. 어, 전투 reporting이 또 있네요. 어쨌든 이렇게 오늘 또 바칼 레이드 모두 클리어를 했네. 또 이제 인게임 영상 같은 경우는 풀 버전으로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바칼 레이드 풀 버전으로. 전투 장면이나 이런 것들은 바로 올라갈 테니까 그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랑 같이 바칼 레이드를 플레이해주신 어, 여기 고트들 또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죠. 남스파 더기양님, 남스파 일 등 더기양님이고요. 이묘량님, 간님, 어, 버프력이 정말 가셨습니다. 어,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옐로, 옐로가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. 옐로 파티가 진짜 꾸준히 다 했어. 특히 그 중심에 그란마리아님이 또 계셨겠죠. 어, 또 이분도 버프력 엄청났고 케어도 엄청 해주셔가지고 너무 달달했습니다. 우리 또 소환사, 또 우리 세컨드 팩트 아니겠어요? 또 우리 달빛 정령사 형님, 아, 또 진짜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블레이드 일 등, 또 레이디님, 어, 여기 다 일 등이에요. 더기양님, 달빛 정령사님 다 일 등이세요. 자, 레이디님 블레이드 일 등이시죠. 너무 감사했고, 그리고 우리 어렵트님도 어렵게 모셨는데요. Assault 초고스펙 assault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린 파티 또 이야기 빼먹으면 너무 섭섭하죠. 그린이 사실 바칼 똥바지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린 파티가 바칼에서 혼자 시간을 다 보냈어. 보면 아시겠지만 이 지금 그린 학대당했어요. 거의 독에 깔려 죽었어 거의. 바칼 케어하려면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. 짱구 인첸님 또 인첸트리스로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셨고요. 그리고 여기 요원님, 요원도 할 수 있다. 총검사 특별 전형. 이게 사기캐만 데려가면 또 좀 그러니까 또 요원, 어 우리 요원 화이팅입니다 진짜. 어, 최고였어요. 너무 딜도 잘 넣으시고 고맙습니다. 그리고 도적 특별 전형 우리 또 니드 쿠노님, 쿠노이치 비주류도 할 수 있다. 너무 멋있었어요. 그리고 우리 비주류 끝판왕 <laughs> 비주류 GOAT! 아, 또 상냥한 나님 크리에이터, 어? 생존하면 크리 아니겠습니까? 또 딜이면 딜, 생존이면 생존 다 도와주신 상냥한님 너무 감사하단 말씀 드리고 싶네요. 그렇게 바칼레이드 어, 퍼스트 서버에서 처음으로 try 해봤는데 또 이렇게 성공적으로 클리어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공대원분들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하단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그 이거 까봐야겠죠? 야씨, 이천사백만 원에 사기당한 건데 까봐야겠지? 커스텀 옵션. 자, 이천사백만 골드짜리야. 전재산! 딥다이버 팬츠! 짠! 아! 근데 옵션 레벨은 진짜 높다. 에. <laughs> 경매는 신중히 합시다. <laughs>